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는 FC 서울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게임 스트레인저입니다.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도 랭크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꽤 쌀쌀한데요. 현재 경기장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베컴이 시작부터 앞 선수의 얼굴에 그냥 강한 킥을 맺겠죠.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너가 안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서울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FC 서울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 경기고요. 자, 사비가 공을 잡았죠.
FC 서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데브라인도 볼을 뺏겼고 디발라 공 잡았고,
찔러줍니다. 디발라. 폴 포그바 줄 곳을 찾습니다.
자, 포그바 위로 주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푸욜 패스 인터셉트.
지금 올리버 칸이 자살골을 내려다 실패한 것 같아요. 자, 크로스 올려주고, 자, 걷어내고 루카쿠.
루즈볼입니다.
루카쿠의 매너가 개똥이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오늘 옐로 카드 받을 것 같아요.
거리가 꽤 되네요.
예, 루카쿠 옐로 카드 받았습니다. 자, 베컴 프리킥 슛!
크로스 받아줍니다.
오!
푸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분위기 안 좋죠?
슛!
슛! 골!
골!
분위기 안 좋네요. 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지금 베컴 슛이 사실상 들어간 건데
세컨 볼을 미리 예측하는 센스가 만들어낸 골이죠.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서 차분하게 플레이했네요.
뭐 어쩔 수 없었어요. 공이 저기 호나우두 앞에 떨어졌어.
FC 서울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자, 맨유 공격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공중스루.
뭐 시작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강팀 간의 대결이니만큼 중요한 건 생깁니다.
자, 푸요를 걷어내고 베컴 패스 왜 저런지 모르겠네요.
예측하기 어렵지만 이번 골로 실점 한쪽에서도 확실히 정신을 차렸을 겁니다.
아마도 마라도나한테 스루 패스를 매겼는데 실수한 것 같습니다. 자, 도나형 잡고 패스.
디에고 마라도나 전방으로 길게 패스 끊었습니다.
자, 위로 패스. 아, 저기 아니라 저기 네드베드 쪽으로 아니 카를로스 쪽으로 줬어야 되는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지금 공격 사이드 밑으로 해주고 패스 안 하네요.
더브라이너.
자, 이렇게 볼을 계속 끌면 뺏겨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자, 베컴 스루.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자, 루카쿠 잡고.
루카쿠 열렸습니다.
자, 어떡할 것인가?
아하, 자책골인가요?
아, 자책골이네요. 어쨌든 운으로
아, 이런 사고가 나오나요?
1대1이 돼버렸네요.
FC 서울 상대의 자책골로 이렇게 한 점을 얻습니다.
정말 럭키골입니다. 럭키골. 밑으로 진행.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자, 사이드로 진행.
볼 잘 들어갑니다.
호날두
크로스 올릴 것인가? 아, 안 올리고. 자, 위로 패스, 슛!
좋은 찬스
아, 슛은 안 하고 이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패스 위구로 넣겠다는 건데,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드로링 해주고, 자, 밑으로 전개.
폴 포그바.
자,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지금 일부러 그 서울이 안 나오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차피 가면 패스할 거니까 약간 뒤로 수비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디발라, 더브라이너 기회입니다. 잘 들어갔어요.
자, 코너킥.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어떻게 할 것인가?
헤더!
아, 키퍼 정면.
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자, 던지기. 지금 보시면은 그 서울 쪽에 투톱이 누구냐면은 마이클 오웬하고 이제 루카쿠예요.
루카쿠
이제 저 포지션이 그 예전에
낮게 깔 슈팅!
오!
오, 막았어요.
그 예전에 위닝 2006인가?
반칙을 당했습니다.
그 파이널 에볼루션 있거든요. 2006이었나? 그때 잉글랜드가 이제 투톱이 오웬하고 헤스키거든요. 그게 이제
루카쿠 길게 찔러줍니다.
그 헤스키가 이제 헤딩해서 공을 떨구면 오웬 쪽으로 떨궈주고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었어.
안쪽에 있습니다.
하여튼 오웬 헤스키 투톱이라고. 이제 지금 상황이 이제 마이클 오웬하고 루카쿠로 해서 이제 옛날 오웬 헤스키 투톱을 지금 세팅을 한 거죠.
케빈 더브라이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호날두,
과거에 빠져 있는 겁니다, 저도. 예. 근데 루카쿠가 몸싸움이 99인가 그래가지고 공격수 괴물이에요, 지금.
폴 포그바, 포그바 주위를 살핍니다.
예, 몸싸움도 강해, 헤딩도 돼, 스피드도 90이 넘어, 슈팅도 좋아, 결정력도 좋아.
데리흐트, 폴 포그바, 케빈 더브라이너,
그냥 거의 뭐 사기캐죠, 지금 루카쿠. 그리고 이제 오웬 같은 경우는 이제 날쌘돌이잖아요. 기본적인 클래스가 있어요.
폴 포그바
아마 음바페랑 비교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오웬이 더 좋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제 시대 사람이거든요.
열렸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프리킥이네? 나 말하다 보니까 벌써 프리킥까지 왔어요.
직접 슈팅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베컴이면 충분히 넣고도 남을 거리.
직접 노려볼 만한 위치예요.
자, 베컴. 디발라?
알라바
슛!
아,
아, 알라바.
멋지게 들어갑니다.
알라바도 여기 위닝에서 지금 만능이거든요. 수비도 잘해, 미들로 넣어도 적응을 잘해,
직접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절묘한 킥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사이드로 넣어도 적응을 잘하고, 저기 디발란가 알라반가 저는 저 선수는 진짜 좋은 선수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예.
전방으로 길게
자, 마이클 오웬. 자, 헤스키 잡고, 헤스키가 아니라 이제 <laughs> 루카쿠 슛!
스루 패스, 슈팅! 골키퍼의 선방!
아, 오웬 특유의 그 움직임이 있어요.
잘 막아냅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자, 베컴 코너킥.
이대로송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자, 그냥 슛!
슈팅!
아, 이런 게 위험한 거, 이런 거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이거.
다비드 알라바, 다비드 알라바 한 번에 롱 패스 끊어냅니다.
자, 공중으로 뿌려주고. 아, 잘렸네요.
자, 데브라이너 위로 진행.
데이빗 베컴 어디로 보낼까요?
중앙으로 줄 건가? 아, 카를로스 잡았고.
길게 찔러줍니다.
약간 지금 호흡이 안 맞았어요.
뒷공간으로 루카쿠
자, 루카쿠. 루카쿠. 봤죠? 몸싸움. 몸싸움 쩔어요. 예.
크로스 올립니다.
크로스 슛!
헤더 골!
야, 오웬 오늘 컨디션이 좋네.
또다시 경기는 동점으로.
저 같은 경우는 방금 오른쪽 사이드백이 그 패스가 99거든요.
와, 드라마 같은 전개입니다.
공중 패스가. 그래서 아마 오웬 머리에 떨궈진 것 같아요.
후반전 킥오프합니다.
아, 이 경기 진행이 너무 빠르니까 이게 말하기가 힘드네.
데리흐트, 데이빗 베컴
자, 크로스가 아니라 공중 스루.
공중으로 스루패 끊었습니다. 푸열
자, 지금 뭐 차근차근 가고 있죠? 자, 위로 주고 바로 스루.
길게 연결하는 패스.
오케이. 제가 오웬의 빠른 발을 이용해가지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크로스로 진행을 하던가 사이드로 빠져가지고 약간 그런 거 노리는 겁니다. 왜냐면 루카쿠가 키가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순해요. 오웬으로 기회가 되면 사이드로 빠져서 크로스를 올려가지고 루카쿠 머리만 맞으면 돼.
다비드 알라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로멜루 루카쿠,
그 루카쿠가 이렇게 있을 때는 오웬한테 이제 저기 오웬의 그 주특기가 라인 브레이커거든요.
다비드 알라바 뒷공간을 봤습니다.
그게 이제 그 스루 패스를 잘 받는다는 그런 뜻인데, 예, 찬스가 있으면 딱 스루를 넣어주고.
케빈 더브라이너,
오, 뺏었다.
디에고 마라도나 길게 보냅니다.
자, 이거 2대1입니다. 2대1. 요거도 2대1.
마이클 오원, 루카쿠,
또 2대1. 저 밑에 가죠, 오웬. 예.
FC 서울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자, 그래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재밌는 거 있어요. 자, 여기서 프리킥을 혹시나 하실 때 공을 중앙에 주고 12시 방향, 공을 12시 방향으로 직선으로 봤을 때 베컴이 커브가 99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 각도로, 요 정도 보이죠? 골대 오른쪽, 골대 왼쪽에서 저 정도 기준으로. 그 다음에 게이지 한번 보세요. 게이지를 딱 저만큼만 채워놓고 커브로 들어갈 거니까 베컴이 커브가 90이 넘잖아요. 스틱을 왼쪽 대각선 아래, 왜냐면 저 골대 저기 밑으로 들어갈 거거든. 왼쪽, 그러니까 대각선 아래 스틱을 기 저만큼만 채우고, 그래서 이렇게 쏘면은 이렇게 가면서 궤적이 밑으로 뚝 떨어지면서 저렇게.
아!
골랐어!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기가 막힌 플레이!
저도 이거밖에 할 줄 몰라요. 뭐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laughs> 아는 건 프리킥에서 커브로 해야 된다는 거, 그거밖에 몰라요.
경기를 뒤집습니다. 그대로 넣어버립니다.
어쨌든 3대2까지 왔고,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FC 서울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스루 패스.
자, 이쪽 베컴도 진행을 어떻게 해줄 것인가.
공간을 노립니다.
아, 너무 길게 줬네.
던지기. 호날두.
날도 잡고 질르고, 예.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내가 수비할 땐 질러야 돼.
FC 서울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이기고 있으니까요.
데이빗 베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폴 포그바
자, 지금 맨유도 지금 마음이 좀 급해. 아이고, 아, 루카쿠 수비 잘하네요. 지금 내가 다가오길 기다리는 건지 아니면 잠깐 포기한 것 같은데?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자, 스루. 자, 오웬 잡고, 요거도 이제 잘못된 패스인데, 예.
공간으로 패스. 키퍼가 처리합니다.
좀 잘못됐어요. 거리를 좀 벌려놓고 스루를 날렸어야 되는데. 자, 골킥.
데리흐트,
자, 네드베드 들러붙어.
케빈 더브라이너, 파울로 디발라,
자, 적극적으로 잘 붙이는, 사이드 바로 나오고, 로베르토 카를로스 바로 나오고, 예.
크로스 갑니다.
자, 푸욜이 수비 만렙 찍어놔서 쉽지가 않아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뚫으려면은.
상대
자, 이제 코너킥인데 선수 교체가 있어가지고, 예.
FC 서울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루카쿠 들어가고 루메니게 나오고, 자, 마라도나 들어가고 데브라이너가 들어왔습니다.
FC 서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슈팅!
아, 슛 빗나갔죠?
슈팅이 빗나갑니다.
좋은 자세예요. 이런 적극성이 필요하거든요.
자, 지를 거예요. 골킥으로. 자, 오웬 쪽으로. 오웬 헤딩 이겼나? 아, 당연히 졌죠.
데이빗 베컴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앞으로 패스.
전방으로 길게.
앞으로 패스 해주고, 앞으로 또 패스.
파울로 디발라 흘러나온 볼.
아, 뺏겼어요. 오, 또 뺏겼다. 오웬. 다음 누구한테 줘야 되나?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밑으로?
이대로 끝나나요?
아, 어? 어?
FC 서울 볼을 되찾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오, 뺏겼어요.
열렸습니다. 1대1 상황.
슛!
오원 골!
골!
자, 오웬의 감각적인 깔아차기로 한 골 넣었는데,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승부는 굳어지고 화면이 멈췄잖아요. 요거는 이제 나갔다 보시면 돼요. 상대방이 나갔는데 충분히 잘하시는 분 같은데 아마 뭔 사정이 있었나 봅니다.
멋진 골을 기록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휘.
자, 그럼 안녕!